안녕하세요. 산들바람농장입니다. 음, 지금 어제하고 오늘 오전까지 해서 어, 꽃솎음 작업을 마무리를 했습니다. 한동 어, 바닥에 보시면 하얗게 지금 군데군데 꽃들 많이 지금 떨어져 있고요. 지금 떨궈낸 꽃들만 해도 어, 몇백 킬로 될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열매로 딴다라고 하면요. 꽃솎음을 해주는 이유는 저희가 크고 어, 맛있는 과일들을 어, 수확하기 위해서 해주는 거고요. 어, 아깝지만 저렇게 해줘야지 어, 균일한 크기의 어, 블루베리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. 또 블루베리를 너무 많이 달리, 달아가지고 키우게 되면 나무도 힘에 부쳐 하고요. 다음에 수확량도 급격히 떨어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꽃솎음을 해줬고요. 지금 와이프가 지금 나무를 막 흔들어 대고 있는 거는, 이게 노지면 바람이 불면 꽃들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데 수정이 된 것들이 네, 하우스 안이라다 보니까 바람이 그렇게 크게 많이 측창을 열어 놓더라도 불지가 않습니다. 지나가는 바람이기 때문에 막 가지가 휠 정도로 바람이 불지를 않아 주기 때문에 꽃을 갖다가 이렇게 떨궈줘야지, 털어서 주면 이렇게 수정된 것들은 이렇게 꽃자리만 남고 그 부분에서 이제 동그란 부분 보이시죠? 이것들이 이제 수정이 된 것들입니다. 그래서 수정이 되면 이제 저 부분이 이제 점차 비, 점차 비대해져서 열매로, 맛있는 블루베리 열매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 꽃들이 지금 보시면 갈색으로 변하는데요. 이게 안 떨어지면 여기에서 지금 곰팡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열매에 좋지 않기 때문에 하우스 안은 내부적으로 뜨겁고, 낮에는 뜨겁고 새벽이나 이렇게 밤 사이에는 습도가 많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. 지 물을 주고 관수를 하기 때문에 지표에 있는 물들이 증발을 했다가 습도가 높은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곰팡이나 세균들, 병들이 자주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안 떨궈주면 열매에 아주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털어주는 작업까지 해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바닥이 하얗습니다. 지금 동영상으로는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요. 바닥이 하얀 상태로 지금 이걸 지금 쓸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해야 될 정도인데, 어, 그렇게 지금 작업을 한 동을 마쳤습니다. 옆에 동은 수정 꽃이 다 피기 전에 제가 한번 꽃 솎음을 했고요. 이거는 지금 작업이 늦어 가지고 이제 수정이 된 것들도 있지만 따주는 작업도 하고 있습니다. 보면 벌들도 지금 열심히 어, 이제 하우스 안에서 적응을 했는지 한꺼번에 너무 많은 두 통을 넣어놨더니 너무 많이 지금 날아다녀서 무서울 정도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옆에 동 지금 치마 작업이 조금 덜 돼 가지고 못 넣어주고 있는데요. 예, 치마 작업 마무리해서 벌도 또 옆으로 옮길 생각입니다. 어, 비가 와도 하우스가 있으니까 작업할 게 많아서 쉴 수가 없네요. 어, 원래 노지에서 했으면 어, 오늘 같은 날은 편안하니 집에서 어, 부침개나 부쳐 먹으면서 놀 텐데 그럴 수가 없네요. 그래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이제 열매가 이제 수정이 한 삼분의 일 정도 된 것 같기도 하고, 이제 앞으로 한 일, 이번 주 정도까지 되면 수정이 거의 될 것 같습니다. 벌들이 되게 열심히 돌아다녀서. 그래서 하면 오월 말 유월 초에는 열매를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궁금하신 사항, 뭐 블루베리 키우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하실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환영하고요. 네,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